형사사건에서 변호사는 어떻게 피의자의 방어권을 행사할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경찰 조사에 함께 가서 옆자리를 지키고 의견서를 내주는 모습을 떠올리실 겁니다. 물론 그것도 중요하지만 사건의 본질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모든 형사사건은 경찰 조사라는 첫 단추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저희는 절도, 성매수, 성범죄, 보험사기 등 각 범죄 유형별 핵심 쟁점을 미리 분석하고 대응 시나리오를 세웁니다. 이때 사건 결과를 담보로 성공보수를 약정하는 방식은 택하지 않습니다. 결과에 따라 보수가 달라지는 구조는 변호사의 독립적인 판단을 흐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수사부터 재판까지 오직 의뢰인의 최선의 이익을 위해 책임감 있게 움직이는 것, 그것이 저희가 생각하는 방어권 행사의 시작입니다. 상담 단계에서부터 사건을 맡은 변호사가 직접 모든 과정을 챙기는 것은 기본입니다. 사무직원을 거치지 않고 직접 소통하며 전국 어느 곳의 사건이든 전자소송 시스템을 활용해 내일 바로 진행한다는 기준으로 준비합니다. 형식적인 착수금만 받고 소극적으로 대응하는 방식은 지양합니다. 저희에게 선임 비용은 사건 해결을 위한 실질적인 활동의 시작을 의미하며 상담 비용이 중복 청구되지 않도록 조정하는 것도 같은 이유입니다. 형사 절차만 따로 떼어보지도 않습니다. 출입국 비자 문제, 행정처분, 민사상 손해배상 책임이 얽혀 있다면 이를 하나의 흐름으로 보고 종합적인 해결책을 설계합니다. 예를 들어 민사사건에서는 단순히 소송을 제기하는 데 그치지 않고 채권 추심과 강제 집행까지 내다보며 실질적인 회수 가능성을 먼저 따져봅니다. 부동산 분쟁이나 전세 사기 사건이라면 공인중개사 자격을 바탕으로 계약 구조와 등기부상 권리관계를 함께 분석해 법적 판단에 녹여냅니다. 이혼이나 재산 분할 같은 가사 사건, 학교폭력이나 군인 징계처럼 특수한 절차가 요구되는 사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당장의 감정적인 대응이 아니라 장기적인 관점에서 분쟁 가능성을 최소화하는 설계를 우선합니다. 2014년 문을 연 이후 지금까지 사건 처리와 관련해 단 한 건의 분쟁도 없었던 이유는 결과를 과장하지 않고 현실적인 최선의 길을 제시해왔기 때문입니다. 의뢰인의 오늘뿐 아니라 내일까지 생각하는 책임감 있는 접근, 이것이 법률사무소 아신이 모든 사건을 대하는 기준입니다. 감사합니다.